풀을 깎기 위해 이렇게 라이론 커트기를 사면은 기본적으로 일 점 이 미터가 두 가닥이 들어 있습니다. 일 점 이 미터 두 가닥이 들어 있는데 새걸 때는 이렇게 들어 있고 흥걸 때는 두 가닥을 따로 준비하시면 되고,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요 홈을 맞춘 상태로 요 홈이랑 요 홈이랑 요 화살표를 맞춰야 되겠죠. 요 화살표를 맞춰야 되, 이렇게 틀어서 맞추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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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이 맞죠. 맞은 상태로 양쪽 다 이렇게 접은 상태로 밀어 넣으면 됩니다. 간단하게 십 센티미터 미만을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렇게 접은 상태로 양쪽을 밀어 넣고 돌리면 끝나는 형태입니다. 아주 쉬운데 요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끝나는 상태입니다. 아주 편하죠.